안녕하세요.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의 유재호입니다. 하체에는 다양한 관절들이 있습니다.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 어, 그 중에서 우리가 중간에 위치한 이 무릎 관절에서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에서 우리가 무릎에 대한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께서 건강을 주문해 주셔서 이번 시간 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건강 주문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건강을 파는 쇼핑몰 상담원 박경아입니다.
네, 어, 건강을 주문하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건강을 주문하실 건가요?
저는 지금 삼십 대 중반의 정현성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달리기를 좋아해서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무릎을 한번 다친 적이 있어요. 근데 무릎 기능 향상 그리고 개선될 좋은 방법 없을까요?
네, 고객님. 그러면 지금 고객님이 원하시는 무릎 건강 주문 넣어드리겠습니다. 주문 받고 무릎 좋아지시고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무릎에 대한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우리 건강 주문자 정현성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성님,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무릎에 대한 불편함을 좀 가지고 계시는 부분으로 우리 건강을 주문해 주셨는데요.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삼십 대 직장인이고 어, 매일같이 달리기 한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네, 매일같이 달리고 있는 어, 마라토너 어, 정현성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우선은 조금 의미심장한 건 우리 마라톤, 아, 예, 쉽지 않은 운동인데 네. 얼마나 하셨나요, 그럼요, 그 운동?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어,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횟수로는 한 사 년 정도 됐습니다.
사 년 정도.
네.
사 년 정도 다니시면서 언제부터 우리 무릎에 대한 불편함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나요?
제가 울트라 마라톤을 접하고서 이제 울트라 마라톤은 보통 이제 풀코스보다 더 긴 거리를 달리는 대회를 말하는데 제가 한 백 킬로미터를 달리고 나서 굉장히 부상이 심했어요.
네, 그렇죠. 어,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 이게 관리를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서
네. 음. 어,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최근에 무릎 통증이 조금 심했던 적이 있으셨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들이셨나요?
어, 제가 트레일 러닝을 하다가 어, 그 산에서 다운힐이라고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가는 중이었는데 그때 달리다가 제가 돌부리에 좀 걸려서 넘어졌어요. 근데 그때 무릎이 굉장히 많이 부었었는데 어, 그때 제가, 제가 대회가 또 코앞이어서 그냥 테이핑을 하고 대회를 뛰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그러면서 악화가 됐죠.
그러면서 더 악화되셨군요.
네.
지금은 현재 조금 움직이는 데서 제한이 많이 좀 되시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은 어, 제약은 많진 않지만 운동함에 있어서 좀 더 네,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좀 불안정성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하고 싶어서
네. 통증이? 네. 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렇게 건강을 주문해 주신 부분들에서 음, 무릎 질환 부분들은 조금 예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가 늘 항상 얘기 드리지만은 몸에서 보내는 신호, 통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바로 반응을 해줘야지 더 악화가 진행되지 않도록 해주는 최선이 어떻게 보면 예방책이기 때문에 꼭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무릎을 좀 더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운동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운동, 우리 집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현성님께서 이렇게 의자에 앉아 계시는데요. 자, 우선은 의자에 살짝 앞으로 걸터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우리 상체, 명치, 흉골은 살짝 세워주신 상태에서 자, 우리가 오른발부터 한 발씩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천천히 스르르륵 멀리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오른발을 쭉 한번 뻗어볼게요. 그렇죠? 발가락은 배꼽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대부분 우리가 이 자세를 할 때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포인트 운동인데 다리를 차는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절대 차지 마시고요. 다리를 쭉 밀어내시고 마지막에 살짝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에 힘이 들어오시죠?
이쪽에.
네, 맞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밀어내면은 앞쪽, 그리고 살짝 위로 올리게 되면은 네, 우리 끝 부분까지 텐션이 들어오게 되니까 이 부분들로 우선은 삼 초간 버티시고 천천히 원상태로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멀리 높게 스르르르르 호흡은 쭉 뱉으세요. 후 해서 텐션 들어오는 거 느껴주시고 삼 초간 버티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호흡 들여 마시면서 내려오시고요. 자, 요 동작을 딱 삼 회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스르르르르 발가락은 배꼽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그렇죠. 허벅지 끝 지점까지 텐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버티시고 천천히 후. 아주 좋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스르르르르 발가락 배꼽 쪽으로 당기시고요. 천천히 그렇죠. 좋아요. 한 번만 더. 그대로 스르르르르 발가락 배꼽 쪽으로 당기시고 자, 살짝 높게 올리게 되면은 허벅지 끝 지점까지 텐션이 들어오는 거 네, 느껴지실 겁니다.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오른발도 진행했으니까 우리 왼발도 한번 삼 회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대로 스르르르르 발가락 배꼽 쪽 당기시고 천천히 그대로 내리겠습니다.
네, 중요한 포인트는 위로 찬다가 아니고 멀리 밀어냈다가 마지막만 살짝 올려준다. 스르르르륵. 그렇죠. 발가락은 배꼽 쪽으로 당겨주시고 허벅지 끝까지 들어오는 긴장감을 계속 느껴주셔야 됩니다. 그대로 천천히. 그렇죠. 너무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대로 멀리 쭉. 그렇죠. 살짝만 높게. 천천히 스르르르륵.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힘이 좀 들어오시나요?
이쪽 끝쪽?
네, 끝쪽도 들어오시고 무릎 위쪽 부분들은 어떠신가요?
이쪽도 텐션이 많이 느껴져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거는 앞쪽 허벅지 대퇴사두근이라고 하거든요. 요 대퇴사두근을 우리가 튼튼하게 만들어주면은 무릎 관절 그리고 나아가서 고관절까지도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각각 지금 한 발씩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 플러스 개념으로 양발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리는 우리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대로 상체는 세워주시고요. 자, 두 발을 같이 스르르르르 멀리 밀어주셨다가 마지막만 살짝 두 발을 올려주세요. 그렇죠. 그 텐션 그대로 삼 초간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두 번만 더 해볼게요. 그대로 멀리 쭉 느끼고 무릎 위쪽 그리고 올렸을 땐 허벅지 끝지점까지 그대로 버티시고 천천히 내리시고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스르르르륵 그대로 위로 올려서 허벅지 끝 지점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천천히. 네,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어, 제가 멀리 높게라고 표현했는데 이 높게 부분들을 너무 높게 올리려고 상체가 뒤로 넘어가거나 네, 움직임이, 상체에서 움직임이 발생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상체는 의자를 옆에 잡은 상태에서 고정을 시킨 상태, 그리고 허벅지 텐션 부분들을 끝까지 느끼는 지점에서 끝까지 올려주는 거, 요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네, 좋습니다. 무릎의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운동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명 우리 벽에 기대서 진행하는 벽대고 스쿼트라고 표현을 하도록 할 건데요. 현성님, 지금 우리가 벽 뒤에 편안하게 한번 기대 보시겠어요? 네, 기대신 상태에서 한 걸음만 살짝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벽에 완전히 기댄 상태에서 진행이, 진행을 하는 운동이고요. 자, 천천히 우리가 스쿼트라고 하는 동작, 흔히 앉았다 일어났다인데 그 동작을 수행하지는 않을 거고 천천히 아래로 상체가 내려갑니다. 스르르르 내려갈 때 우리가 허벅지에서 대퇴사두근에서 힘이 짱 하고 들어오는 지점, 그 지점에서 그냥 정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지점 괜찮으신가요?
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움직임 없이 그냥 버티기 삼십 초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리적인 부분들은 실제로 우리가 알려드렸던 앞선 운동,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다리가 떠 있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가져가는 거고요. 스쿼트 자세는 발이 지금 고정되어 있는 상태, 지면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허벅지의 근력을 높이는 어, 똑같은 하체 운동이지만은 실제로 원리적인 부분들은 차이가 있다라는 점. 우리가 네, 진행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는 그 느낌을 꼭 캐치하시면서 유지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강도를 조금 높으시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천천히 그대로 아래로 조금만 더 내려오시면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는 강도는 조금 더 높아지시죠.
세지네요.
네, 그 지점으로 우리가 강도 조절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천천히 천천히 네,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네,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운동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지금 이 운동은?
어, 허벅지가 되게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고 <laughs> 오히려 무릎이 아프다기보다는 허벅지 쪽 근육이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간다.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우리가 움직임이 지금은 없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운동에 대한 원리를 등척성 운동이라고 하는데 어, 운동에 대한 어떠한 움직임이 있는 운동이 아니고 버티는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허벅지에 대한 텐션을 높이는 그런 원리의 운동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근골격계 질환 중 우리가 점점 높아지는 관절 부상 그리고 관절 질환의 부위가 바로 무릎입니다. 어, 무릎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불편함을 많이들 경험하고 계시는데요. 단순한 우리가 인대, 건 이런 손상들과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염증에 대한 부분들을 관리를 잘 못하다 보니까 단순 방치로 인해서 그게 염증, 즉 관절염이 되고요. 그 관절염을 제대로 역시 관리하지 못하고 방치함으로 인해서 단계적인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화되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을 대표적으로 무릎에 대한 부위로 많이들 이야기하는데요. 무릎은 아래쪽에 두 개의 뼈, 그리고 위쪽에 하나의 뼈, 요 중간에 위치한 부분들로 무릎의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면은 전체적인 우리 신체 밸런스는 무너지면서 어, 불편함이 계속 계속 발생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보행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안정적으로 서거나 그리고 기본적인 움직임을 하는 데 있어서 무릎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불안정성과 불편함이 커지는 부위는 무릎입니다. 무릎의 불안정성을 낮추고 무릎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해주셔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질환을 예방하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어떠한 안정적인 형태의 근육들을 확보해 나가는 길, 그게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고 지키는 길입니다. 이번 시간 무릎의 기능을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운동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어, 우리가 무릎이라고 하는 부분들, 우리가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불안정성을 크게 느끼고 질환의 노출이 큰 부위이기도 합니다. 어, 흔히 우리가 뭐 퇴행성 관절염, 요 역시도 우리가 무릎에 대한 영향이 가장 높게 나타나니까요. 항상 잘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는 점, 그 관리를 위해서는 운동이 꼭 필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튼튼한 무릎을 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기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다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이 주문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